텔 벧산은 사울 왕의 시신이 성벽에 걸려 있었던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저쪽이 이제 목욕탕인데요. 저쪽 앞쪽으로 물이 흐르고 저 기둥들이 두 개 이렇게 쭉 나와 있잖아요.
목욕, 목욕탕터입니다.
그곳에 이제 예, 나무가 이렇게 나와 있는 그쪽에 이제 걸쳐 이런 모양으로요.
목욕탕 화장실터입니다.
네. 이런 모양으로 여기 이제 사람이 앉아 있죠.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있죠. 이, 지금 다른 분들 안 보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공이 같은 게 많이 내려 올라와 있어요.
그냥 보죠. 예.
이곳이 이제 기초가 되는 거고 여기에 판넬이 쭉 깔립니다. 판넬.
온돌.
예, 온돌. 온돌 판넬이 쭉.
아, 이 사우나 터키예요?
예, 그렇죠, 그렇죠.
터키식.
온돌이 깔리면 이제 그 아래쪽으로 불이 들어올 수 있도록 불, 불이 잘 통과되도록 이렇게.